음. 첫사랑. 크, 선생님 첫사랑 얘기해주세요. 막 이런 거. 야, 전 첫사랑. 어, 그러니까 첫사랑이라고 딱 생각을 하면 생각나는 사람이 몇 명 있어요. 그러니까 그 누군지 내, 몇 사람 누군지 모르겠어요. 전 사실 나의 첫사랑이 누군지 정확히 모르겠어서 몇 명이 떠오르는데, 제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진짜 좋아했던 어, 같은 반 아니었어. 그것도 잘 기억이 안 나요. 근데 되게 너무너무 좋아해서 그 아이가 이제 제가 그 아이의 책가방을 외우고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등교하다가 어, 동네가 같았고 가까웠거든요. 이제 등교하다가 그 책가방을 보면 어, 제가 막 먼저 뛰어가서 막 먼저 뛰어가서 이제 뒤에 나의 동료가 있는 거, 일행이 있는 것처럼 야 빨리 와 하면서 뒤돌아서 그 친구 얼굴 한번 또 보고, 그 친구 또 지나가면 또 막, 막 뛰어가갖고 야 빨리 오라니까 하면서 뒤에 사람도 없는데 괜히 빨리 오라고 막 그러면서 그 친구 보려고 했었던 기억이 있네요. 그런 게 첫사랑이었을까요? 그러니까 어. 첫사랑 얘기도 했어요. 와, 나 첫사랑 얘기 처음 한다 방송에서. 야, 초등학교 일 학년 때 막 달려가가지고 뒤돌아보면서 막 얼굴 한번 보려고 <laughs> 어린 게 <laughs> 알았겠죠, 걔는? 내가 막, 막 앞으로 일부러 먼저 달려가던 거. 자, 사연 더 보죠. 이 노래였습니다. 참 노, 좋은 노래인데 일 년 넘은 강제 알람으로 듣다 보니까 다들 노래가 시작하는 순간에 누워서 한숨을, 그때 생각하면 다시 듣고 싶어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 <laughs> 아무리 좋은 노래도 여봐요. 이게 또 알람으로 또 해놓으면은 이런 게 있다니까요. <laughs> 아, 전교생이 또 그러면은 이 곡을 들으면서 일어났던 거잖아요. 와, 일 년 넘게 알람이었으면 진짜 대박이었겠다. 그러니까 만약에 점심시간에 누가 이거 잘못해서 틀기라도 하면 진짜 난리 났겠는데요. 야, 꺼! 당장 꺼! 막 이러면서. <laughs>